이거 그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홈런으로. 속도 조절하지 말고 힘으로 갑시다.
Yes.
오!
오늘은
야구한 날!
자, 한번 다 모일까요? 팀을 두 팀으로 나눠서 투수 한 명 한 명 두 명이니까 두 팀 나눠서 이제 안타 많이 친 쪽이 점심 사기? 커피?
커피 삽시다.
커피 사기 합시다. 그러면은 이제 팀을 어떻게 나눠야 되지?
이렇게 우선 나눈 다음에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뽑는 거야.
오케이. 아, 이렇게 나누고?
드래프트예요, 드래프트?
이렇게.
자, 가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저는
아니지. 영원히 뽑아자고.
형이를 높인다 이거야?
영원히.
야, 1차로
영원히. 아니, 영원이었다니까.
야.
아, 왜냐면 내가 이 새끼를
우리 방송 물량 생각해야 되니까
그렇죠.
알거든.
바꿔 형. 야, 오케이.
오케이. 한 명 우리
야, 우리 팀 방송이라도 많이 나오자. <laughs> 커피는 사도 방송이라도 많이 나오자.
가위바위보.
잠깐만.
오, 아, 여기서 좀 진지하게 가요.
아니, 알아서 고르면 돼.
잠깐만. 아, 왜? 그러면은 영훈이 우리가 가고 여기도 이제 카메라 한 명 주가 있어야 되니까 두 분이 이쪽으로 가시고 이렇게 하고 우리가 한 타자 더 칠게요. 한 타석.
아, 그렇게 해주세요.
오케이, 커피 내기 가고 저희가 먼저 칠게요.
형님 먼저 쳐야지.
네, 먼저
투수 준비를 했으니까.
이렇게 두 바퀴.
네.
내가 먼저 치고 좌타자 치고 너가 오른손 타자.
아니야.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야, 변화구 없어. 야, 변화구 없어. 아, 투수가 좋아.
오케이, 가겠습니다. 어이, 쏘리. 빠던 뭐야, 빠던 지금.
나와. 아, 하나 쳐야 돼.
갑니다.
아, 서라.
오케이.
아, 볼.
야, 진짜?
봐, 인정. 아씨. 아니, 진짜.
야, 그래도 하나는 쳐야 그림이 나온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안타.
안타!
오케이.
근데 이거는 뭐 치라고 주는 거니까.
나이.
아. 아.
오케이.
용훈아, 너 한 번 더 쳐. 용훈이.
용훈이가 용욱이야.
아, 용욱이.
<laughs> 진짜 아까부터 계속.
미안하다, 미안하다. 너무 비슷해가지고.
아!
야, 갑자기 세졌어.
와, 근데 컨트롤이 역시 너무 좋다.
와! 와, 정태기가 진짜 공 회전이 너무 좋아.
아, 너무 잘 던져.
야, 용욱이 형 잘 친다. 힘 좋아. 코스에 딱 들어가야 돼.
아웃. 양심껏 합시다. 잘 맞은 거 안타로.
뭐, 잘 안 맞아도 안타 될 수 있지만, 그러면 뭐 안타 해주셔도 돼요.
그럼 이것도 안타지, 그럼.
PD들 지금 안타입니까? PD님들 아웃이래. 몸쪽 하나 가도 돼, 진영이 형은. 그럼 잘 쳐. <laughs> 나 여기 느꼈어. 피부로. 지금 공 옆으로 나 지나가는 거.
와, 스윙 안 돈다, 안 돌아.
와! 와! 안타 아웃! PD들! 안타?
안타.
자, 이거 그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홈런으로. 속도 조절하지 말고 힘으로 갑시다. 속도 조절이 아니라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홈런을 두 개예요?
홈런 두 개, 홈런 두 개.
오케이.
대신에 저 뒤에 넘겨야 돼.
아니, 미안한데 하나도 안 갔어. <laughs> 와, 근데 지금 진짜로 한가운데였는데. 에이, 아웃, 아웃. 이건 아웃이지.
왜?
이건 아웃이지.
펜스 맞았는데?
아니, 이거 가깝잖아. 지금 외야 플라이지.
양심껏 아웃.
화이팅, 화이팅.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나이스 볼. 야, 끈질기다, 끈질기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힘이 안 들어가요.
에이! 에이!
마지막.
야, 해볼만해, 해볼만해.
우리 두 개 쳤지?
네.
우리 두 개 쳤어.
여기서 우리가 잡긴 잡아야 돼.
아! 아! 아!
아이, 고생했습니다. 아이고, 고생했다. 아이, 고생했습니다.
안타 3개 쳐야 돼.
플레이, 플레이. 예. 아이야. 아이.
나이스 볼, 나이스 볼.
볼. 들어왔다. 이거 들어왔다. 많이 빠졌지 이거. 아, 좀 빠진 것 같습니다. 안타. 안타.
아이고, 아우, 아우, 아우.
자, 어떻게 되죠 지금 피디님?
아우.
안타입니다. 안타. 네. 자, 잊어버려야 돼, 잊어버려야 돼. 파울. 파울이야, 파울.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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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야, 세게 던져!
오케이.
와.
갔다.
와.
갔다.
영훈아! 진짜 살벌하게 친다.
아, 끝났네요.
한 바퀴만 돌자.
한 바퀴만 돌겠습니다, 우리.
한 바퀴만 돌자. 우리 사진 하나 찍고.
가자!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투! 아, 나이스 볼. 쭉 들어가봐, 쭉 들어가봐, 쭉 들어가봐, 쭉 들어가봐. 아, 나이스 볼. 아, 나이스 볼.
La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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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마지막, 마지막. 아니, 근데 규식이는 좀 섞어도 돼.
아, 그래요. 마지막 규식이 섞어서 갑니다, 섞어서.
아니, 왜 그래?
하고 싶은 거 해봐, 해봐.
아, 스트라이크. 아, 스트라이크.
에이씨. 야, 너무 심하다, 지금 솔직히. 야, 완전 여기가.
파울.
Yes.
오!
오케이.
오!
오케이. 다 들어오세요. 저 사진 하나 찍읍시다.
아, 고맙습니다.
네.
나 이러고 있어요.
마지막.
수고하셨습니다.
됐습니다. 아, 맞다, 맞다. 그리고 저희 헬멧 받아왔다.
오!
여기 헬멧이랑 이거 아대 있거든요?
오, 이 아대까지?
저희 근데 사진 하나 찍어야 돼요. 이거 광고는 아니고 그냥 협찬이라서.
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게.
자본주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